안녕하십니까. 사회보험TV 김용하입니다. 퇴직연금 특강 시리즈 세 번째 퇴직연금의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연금을 사업체별로 또 기업별로 처음 도입할 때 퇴직연금 제도를 어떻게 설계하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각 회사, 기업체의 특성에 맞추어 가장 알맞은 제도로 설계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설계할 때 우리가 감안해야 될 요소에 대해서 정리하는 것이 오늘 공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퇴직연금의 설계를 할 때 크게 보면은 퇴직연금 급부의 종류가에 대한 개념, 급부금의 분류에 대한 내용, 과거 근무 채무라는 게 뭔지, 각 출료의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 적립 방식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설명하는 내용은 상당히 교과서적인 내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이러한 개념에 대해서 인식하고 각 기업체에서 사업체에서 퇴직연금을 설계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퇴직연금 급부의 종류는 기본적으로 이것도 개념적인 내용이죠. 그래서 크게 세 가지가 나누어지는데, 기발생연금급부라는 개념, 그 다음에 수급권이 부여된 연금급부, 그 다음에 보장된 연금급부, 이런 세 가지 개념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기발생연금급부라는 것은 종업원이 이라는 것이 근로자들이죠. 근무함으로써 어느 시점까지, 예를 들면 3년 근무하면 3년치의 급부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그 발생한 급부를 우리는 기발생 연금급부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수급권이 부여된 연금급부라는 것은 종업원이 퇴직할 때 기업에게 요구할 수 있는 급여의 금액이 되겠습니다. 일종의 권리로서의 베네핏이죠. 그런 측면에서 예를 들면 5년 근무했다 하면은 5년치에 해당하는 퇴직급여를 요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5년치의 퇴직급여가 수급권이 발생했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 이 보장된 연금급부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퇴직연금 제도가 소멸되어 있을 때 정부가 보장하는 보장된 급부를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guaranteed라고 되어 있죠. 최소한 이 정도는 지급해야 된다. 우리나라의 DB형의 우리 어떻게 보면은 guaranteed benefit은 딱 정해져 있죠. 그런 식으로 퇴직연금이 소멸됐을 때 정부가 보장하는 보장된 급부를 우리는 보장된 연금급부라고 이야기합니다. 급부금의 분류였는데 사실 이 급부라느냐 급여라고 하느냐, 오늘 여기에서는 이제 급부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급부, 급여 뭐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인데 급여, 이 급부란 말은 일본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용어고, 우리나라에서는 이 급부를 급여로 전환해서 쓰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급여는 보통은 월급 이런 개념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제 급부를 구분해서 급부라고 하는 것이 퇴직금을 할 때는 오히려 조금 차별적으로 쓸 수도 있는 측면이 있겠습니다. 퇴직했을 때 급부를 지급하는데 조금 퇴직 사유는 뭐 크게 보면 정년했을 때 정년이 다 돼서 58세든 지금 우리나라 60세로 돼 있죠. 60세 자체 정년. 뭐 사실은 상당히 이 한국이나 일본의 특이한 개념입니다. 정년의 개념. 그 다음에 사망했을 때, 그 다음에 뭐 다른 직장으로 옮기든지 어떻든 중도 퇴직했을 때 퇴직 이유가 발생하고, 그렇게 이 퇴직 이유가에 따라서 퇴직했을 때 급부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퇴직급부의 크기는 근속기간이 얼마나 되느냐, 그 다음 퇴직 시의 연령에서 에 따라서 또 퇴직자마다 다 다르고, 또 사망했을 때 연금 수급 자격이 얻지 못하고 퇴직했을 때 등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죠. 또 연금이냐 일시금은 또 일정한 기간 이상 가입했기 때문에 연금 대신 일시금을 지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다양하게 이것은 이제 각 개인별로 퇴직할 때의 상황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급부금의 종류도 달라질 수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거 근무 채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보통은 이제 급여 이 퇴직연금 제도를 처음에 도입할 때 과거에 예를 들면 도입해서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 금융기관에 가입한다고 했을 때 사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는 1961년부터 이미 있는 법정퇴직금 제도가 있죠. 그 제도는 있지만 퇴직연금 제도를 새로 만들 때 과거에 예를 들면 우리가 2015년에 퇴직연금 제도를 처음 만들었다 라고 했을 때 2014년까지 기간에 대해서는 이미 법정 퇴직금에 의해서 지급해야 될 그러한 권리 의무관계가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연금제도를 도입할 때는 예를 들면 2015년부터의 이후에 퇴직연금을 설계를 하게 되는데, 그렇지만 2014년까지의 근무한 기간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퇴직연금을 설계하는 방법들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예를 들면 도입한다고 했을 때 그 기산되는 그 시점 이전에 이미 그 기업체 근로에서 만들어진 연금은 아니라 하더라도 급여 퇴직금에 대한 수급권, 이것도 회사 입장에서 봐서는 채무죠. 그래서 과거 근무 채무 이렇게 쓴 겁니다. 이 과거 근무 채무는 미리 개별 기업별로 적립이 해놨다면 문제가 없지만 보통은 충분하게 적립이 안 됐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거 근무 채무를 어떻게 새로 적립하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또 관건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이 과거 근무 채무는 이미 발생한 급부죠. 그래서 이제 그 과거 이제 그 장기적으로 예를 들어 2015년부터 이를 기준으로 해서 2014년까지 10년 가입하고 2015년 이후에 15년을 가입했다고 생각하면 이 사람이 15년 후 총 25년 가입하고 퇴직했을 때 사업주는 25년분의 퇴직급여를 지급해야 됩니다. 그렇게 했지만 2015년부터 가입한 부분은 계속 보험료를 냈겠죠. 보험료를 적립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2015년 이전에 10년 가입 기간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적립이 안 됐겠죠. 그래서 적립이 안 된 부분을 미적립 채무라고 정리할 수 있고, 그게 바로 과거 근무 채무의 개념과 같은 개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보험료를 어떻게 결정할 것이냐인데, 사실은 우리는 부담금이란 말로도 쓰고 각출료라는 말은 일본에서 주로 많이 쓰는 용어입니다. 우리나라는 부담금이란 말을 많이 쓰죠. 또 사업주가 부담한다고 해서 우리가 부담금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또 기여금이라는 말, contribution이라는 개념에서 기여금이란 말도 쓰입니다. 그리고 이 연금제도이기 때문에 연금보험료라는 개념으로 써도 좋죠. 그래서 연금보험료, 각출료, 부담금, 기여금 이런 것들이 다 비용 부담을 칭하는 용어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보험제도로 생각하면 그게 이제 이 각출료라는 것이 보험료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보험료는 기본 보험료와 임시 각출 보험료로 나눠질 수 있고, 기본 보험료는 일정 기간마다 기업이 납부해야 되는 보험료, 순보험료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 순보험료는 다시 정상 순보험료와 과거 근무 채무 순보험료로 나눠진다라고 정리해서, 이 정상 순보험료라는 것은 예를 들어 2015년에 도입됐다면 2015년 이후에 납입해야 될 돈은 정상 순보험료고, 2015년 이전에 가입기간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새로 적립해 놔야 되죠. 그래서 과거 근무 채무에 해당하는 순보험료, 이렇게 나눠질 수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퇴직연금을 설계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재정 방식을 어떻게 선택하느냐는 것입니다. 재정 방식과 관련해서는 따로 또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지만 공부하는 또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적립 방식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적립이라는 건 핵심은 근무하는 기간에 따라서 지급해야 될 연금급여액이 확정되어 나가면 그 확정되어 나가는 연금급여액에 대해서는 그 필요한 돈을 준비금으로 적립을 해야 되죠. 그 적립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적립하는 방식과 관련해서 그 내용이 바로 이 적립 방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적립 방식과 관련해서는 평균 적립 방식, 혼합 방식 뭐 이렇게 설명해 놨습니다만 이거보다 더 복잡하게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퇴직연금을 설계할 때 이거는 지난번에 이 퇴직연금은 기본적으로 단체보험이라고 했죠. 사업체 단위별로 전체 종업원에 대해서 관리하기 위해서 퇴직연금 제도를 디자인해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이 퇴직연금을 설계할 때 직접 설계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금융기관의 자문을 얻어서 이 설계를 이렇게 위탁하고 거기에서 설명을 듣고 그에 따라서 구체적인 내용을 결정하죠. 어떻든 퇴직연금 설계할 때 제일 중요한 세 가지 요소를 설명하는 겁니다. 하나는 이 종업원이 500명이면 500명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그 500명이 매년 혹은 매월 몇 명이 퇴직해 나가느냐, 퇴직하는 비율이죠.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500명 중에서 5%가 퇴직한다 라면 25명씩 퇴직한다고 그냥 간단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근속 연수별로 퇴직률이 다릅니다. 회사의 특징이죠. 어떤 회사는 근속 연수가 짧은데 막 퇴직하는 사람이 많은 경우가 있는가 하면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장기 근속한 이후에 퇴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입직 연령에 따라서 근속 기간별 탈퇴율이 다를 수가 있죠. 뭐 그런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제 우리가 직급별로 예를 들면 사원으로 있을 때 대리, 과장, 그리고 부장, 뭐 실장 이런 직급별로 퇴직률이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또 여성이냐 남성이냐 성별로에 따라서 퇴직률이 다를 수 있죠. 그런 다양한 형태의 그 퇴직하는 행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각 회사의 미래를 예측하기 적합하도록 탈퇴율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 탈퇴율은 너무 복잡하게 만들면은 이걸 갖다 적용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 회사의 퇴직 구조를 파악해서 가장 합리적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퇴직연금 선급률은 사실은 이 선급률 개념 같은 경우는 우리 앞에 설명했던 DB형이냐 DC형으로 나눴을 때 DB제도, 확정급여 제도를 운용할 때만 중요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DC형이라 하더라도 사실은 이제 승급된 율에 따라서, 승급률에 따라서 그 미래 특정 연도에 그 임금액이 결정되고 그 임금액의 일정 비율이 각출률, 예를 들어 연금보험료율로 를 설정하기 때문에 이 승급률이 반드시 DB형만 필요한 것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 승급률, 그 이 승급률은 임금 상승률하고 또 다릅니다. 임금 상승률은 매년 전체 직원이 몇 퍼센트씩, 예를 들면 생산성이라든지 물가 상승에 따라서 몇 퍼센트씩 높여 나가느냐 하는 그런 개념의 임금 상승률 개념이 있다면, 이 퇴직연금 승급률이라는 것은 그러한 것이 아니라 호봉 개념이 있는 회사의 경우에, 기본적으로 임금 상승이 안 된다 하더라도 그냥 자연 승급률, 그러니까 그냥 자연적으로 임금이 이외에 그냥 1년 근무하면 뭐 얼마, 1년 근무할 때는 뭐 200만 원, 2년째 근무하면 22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그 급여 호봉표가 정해져 있다면 그 호봉표에 에 따라서 근속연수에 따라서 얼마나 그 급여가 인상되느냐 하는 걸 가지고 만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승급률은 호봉 제도가 있는 회사의 경우에만 필요하고, 그렇지 않는 경우는 이 승급률이라는 개념은 반드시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승급률만 설명했지만 사실은 임금 상승률과 별개의 개념으로서 승급률이라는 개념이 존재하고, 임금 상승률과 승급률이라는 개념에 대한 가정은 같이 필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결국은 우리가 장기적으로 운용해야 될 퇴직연금 제도이기 때문에 미래에 적립된 연금, 아까 우리 적립 방식 공부했죠. 그 적립금, 준비금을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익금이 달라질 수 있죠. 뭐 그런 측면에서 그 이자율을 어떻게 설정하느냐, 어떻게 가정하느냐에 따라서 미래 연금 부채를 계산할 때 연금 부채액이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퇴직연금 이자율 또 설정하는 것이 거시경제적으로, 그렇지만 이것은 뭐 각 개인별로 마음대로 설정하는 게 아니라 금융감독원에서 고시하는 그러한 기준에 따라서 하든지, 뭐 원칙적으로 지금 우리나라 법에 있어서는 그런 그 기준에 따라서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 사실은 이제 자산 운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수익률은 달라질 수가 있는 측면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이제 사회보험TV에서 설명한 것은 퇴직연금의 설계와 관련된 내용이고, 다음 시간 4강에서는 퇴직연금 제도의 설정, 어떻게 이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회보험TV였습니다.